선생님을 위한 생태미술 13번째, 흙으로 돌아가요.
오늘은 흙물감 마지막 시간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흙물감 여러 회차를 했는데 앞으로 이제 흙물감 활동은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활동들이 있지만 너무 흙물감에 집중하는 것 같아서 처음에 3편 한다고 했다 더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흙물감은 오늘 이 시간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나뭇가지, 교구로 활용할 수 있는 나뭇가지를 가지고 미술놀이 하는 활동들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나뭇가지 교구 만드는 방법부터 그걸 활용해서 놀이하는 거 다음 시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미리 예고해 드리고요. 흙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생산성이라고 하는 걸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밭이 있고 논이 있고 그곳에서 식물들이 자라는 생산이라고 하는 걸 매우 중요하게 여기죠. 흙은 모든 것들을 탄생하게 하는 가이아, 대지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갖고 있고, 그래서 흙을 그리고 새싹도 놓고 이런 작업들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 태어남, 탄생이라고 하는 의미와 함께 흙은 죽음이라고 하는 의미도 함께 갖고 갑니다. 매우 중요한 거죠. 사람도 죽으면 흙에 묻잖아요. 물론 지금은 다른 장례 방법들도 많이 사용하지만 흙에 묻는 것처럼 생물들은 죽으면 다시 흙으로 돌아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흙에서 태어난다 라고도 얘기하고 흙으로 돌아간다 라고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활동은 태어나는 과정은 지금까지 했고 흙을 갖고 추상미술도 했지만 흙으로 돌아가는 과정을 어떻게 미술로 표현할 수 있을까, 즉 흙이 갖고 있는 물질순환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지 오늘 활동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니스에서 생산하는 광목천 액자에다 작업을 일단 해볼 거예요. 광목천 액자에 우리가 밖에서 주워온 나뭇잎을 붙이고 여기에 붓으로 흙물감을 묻혀서 칠해줄 겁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이따 더 알아보기로 하고요. 칠해주고 나서 이걸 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무늬가 나오겠죠. 이제 그런 작업입니다. 이런 걸 공판기법이라고 하는데, 일단 이 나뭇잎이 흙을 덮어준다는 건 흙으로 돌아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고요. 자, 밖에서 주워온 낙엽을 종이 위에 붙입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광목천 액자에 붙여서 오늘은 활동을 해볼게요. 이때 잘 안 떨어지도록 하려면 임시고정용 스프레이 풀을 쓰는 게 좋습니다. 자, 풀을 뿌리고 잎을 붙였다면 준비해 놓은 흙물감으로 잎 위를 칠할 건데, 잎의 안쪽에서부터 바깥 방향으로 붓으로 살살 쓸듯이 칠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흙물감이 잎 아래로 스며드는 걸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흙물감을 칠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흙으로 돌아갑니다. 자, 흙으로 돌아가요 라고 함께 말을 하면서 작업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때 칠하는 흙물감도 한 가지 색깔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색깔을 칠해주면 훨씬 더 색감이 좋은 작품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다 칠했으면 번지지 않게 마를 동안 잠시 기다려주도록 하지요. 물론 바로 떼도 됩니다. 단 나뭇잎을 뗄 때는 핀셋을 사용해서 떼주는 게 좋고요. 시간이 흐르고 잎을 이제 떼게 되면 잎 부분만 흙물감이 아닌 그냥 원래 종이 천 무늬가 그대로 남아 있겠죠. 자, 이렇게 작품이 만들어졌습니다.
흙이 가져가지.
이 안에 흙으로 돌아가는 나뭇잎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 같은 것들을 적어줘도 좋습니다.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가져가고 남는 것은 흙이 가져가지. 흙아 뭘 하려고.
흙으로 돌아가는 생명 중에 동물을 중심으로 활동해 보도록 하지요. 그런데 동물들 같은 경우 죽더라도 흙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동물의 경우는 로드킬을 당했을 때입니다. 차에 치여서 교통사고로 죽는 동물들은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기보다 자동차 바퀴에 의해서 물리적으로 갈려 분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로드킬 당한 동물들을 차선 밖으로 이렇게 던져주는 것 자체도 생태적으로는 의미 있는 행동입니다. 이 활동에서 죽은 동물을 액자에 붙이고 그 위에 흙물감을 바를 수는 없으니까 동물 사진이나 로드킬 사진 등을 아이들한테 제시해주고 그림으로 표현해 보도록 합니다. 그런 뒤에 그걸 나뭇잎, 아까 나뭇잎을 액자에 붙였던 것처럼 그 그림을 액자에 붙여두고 똑같은 방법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흙물감을 칠해서 채색을 해줍니다. 물론 이 활동을 위해선 아이들한테 순환이라든가 로드킬, 생명이 죽고 생명이 흙으로 돌아가고 하는 이야기를 충분히 이야기 나누면서 진행되는 게 좋겠지요.
개미가 가져가. 개구리가 죽으면
자, 다 칠해졌다면 마찬가지 붙였던 종이를 떼어내면 그 안에 다른 사람들은 추상적 이미지로 보일 수 있지만 내가 그린 동물 그림, 외곽선을 따서 오려두었던 동물 그림이 그대로 모양이 나오게 되겠지요. 자, 이런 활동을 통해서 모든 동물들이 흙으로 돌아가는 것을 기원하는 활동, 흙물감을 바르면서 흙으로 돌아가요, 다시 흙으로 돌아가세요 라고 하는 기원의 마음을 담는 미술놀이 활동입니다. 끝나고 나면 매우 멋진 추상적 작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가져가지. 흙아 뭘 하려고. 우리의 꽃과 나무
이런 활동을 우리가 공판기법이라고 하는데, 아까 나뭇잎을 붙이거나 동물 그림을 그려서 붙이고서 흙물감을 바르기 전에 한 가지 작업을 더 해주면 좋습니다. 바로 그 액자 크기만큼의 새싹 공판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리고 나서 새싹 공판 밑에 나뭇잎을 붙이고 여백에 작업을 해주면 마치 흙이 새싹 모양으로 쭉 그 잎부분은 뻥 뚫려 있고 나머지 흙들이 모여서 새싹으로 자라는 모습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이 바로 그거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텐데요. 보시면 여기에 아직 덜 마른 흙물감과 다 마른 흙물감 사이에 얘는 굉장히 연하고 얘는 좀 진하잖아요. 이 색감이 더 좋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방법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흙물감 활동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 투명 스프레이 라카를 뿌려주면 진한 색이 나옵니다. 그리고 흙가루도 떨어지지 않죠. 흙그림은 한 가지 단점이 흙가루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투명 스프레이 라카를 뿌려주면 흙가루가 고정돼서 떨어지지 않게 됩니다. 참고하세요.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